예, 안녕하세요. 진한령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맥 활용 방법은 어, 맥에서 한글 파일을 읽는 어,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 윈도우 피씨와의 호환성 문제로 인해서 안 되는 작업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뭐 기본적으로 피디에프 파일은 읽을 수가 있지만 뭐 피피티 파일이라든가 아니면 엑셀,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윈도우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한글 파일들이 잘 읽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나 한글 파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무적으로 맥을 사용을 할 때 뭐 하루에 몇 건씩 읽고 있는 그런 뭐 파일 형식인데요. 지금, 어, 이 화면에 보이시는 요, 어, 파일이 에이치더블유피 확장자를 갖고 있습니다. 바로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한글 파일이죠. 얘를, 어, 실행을 하려고 하면, 어, Pages가 한컴 워드 document format인 파일을 열 수 없으므로 블로그 점 에이치더블유피를 처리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. 물론 이거를 Pages에서, 어, 열 수 있는 뭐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조금 더 음, 뭐라 그럴까요? 그냥 직관적인 방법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지금 기존에 이제 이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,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 한글 파일 하나를 읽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었냐면 이 Parallels를, 어, 실행을 합니다. Parallels를 실행을 해서 이 에이치더블유피 파일을 그대로 집어넣어 주신 다음에 요 Parallels 안에서 읽, 읽고는 했었어요. 근데 이게 굉장히 좀, 어, 번거로워요. 저 같은 경우는 Parallels를 거의 사용을 하지 않거든요. Parallels는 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. 근데 굳이 이 하루에 몇 번 읽지도 않은 한글 파일을 읽기 위해서 Parallels를 켜는 거는 조금, 음, 불편한 일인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에게, 어, 소개를 해드리는 어플리케이션이 뭐냐? 바로 한컴 오피스에서 내놓은 한글 이공일사 뷰어예요. 뭐 기본적으로 뷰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뭐 편집이나 새롭게 뭐 문서를 작성하는 일은 안 됩니다. 다만 저처럼 그냥 단순히 읽기만 하는 용도로는, 어, 이런 뷰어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. 일단 보면, 어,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요세미티 버전에서도 완벽하게 대응을 한다고 하고요. 어, 오에스엑스 텐 점 텐 신규 오에스에 대한 대응 및 지원까지도 된다고 하네요. 요 같은 경우는 한글과 컴퓨터에서 개발해서 배포하는, 어, 정식 프로그램입니다. 가격은 무료예요. 뭐 단순히, 음, 뭐라고 할까요? 뷰어 기능이기 때문에 따로 비용을 받지 않는 것 같아요. 요것이 이제 한글 오피스, 어, 한컴 오피스 한글 이공일사 뷰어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한 모습입니다. 바로 이렇게 위치를 찾아서 실행을 하셔야 돼요. 그냥 이 한글 뷰어를 설치를 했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더블 클릭으로 어, 파일들을 실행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이제 경로를 찾으셔서 에이치더블유피를 찾아주시면 이렇게 뷰어 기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키보드를 눌러도 어, 문서가 입력이 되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이것은 단순히 한글 파일을 읽을 수 있게 도와주는 뷰어 프로그램이기 때문이죠. 그래도 뭐 편집은 안 되지만 어, 단순하게 뭐 요 정도로 맥에서 뭐 굳이 Parallels를 실행을 하지 않더라도 한글 파일을 읽을 수, 읽을 수 있다라는 건 저에게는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도 맥을 사용을 하시면서 간단하게 이제 한글 파일들을 읽으실 때에는 요 한컴오피스 한글 이공일사 뷰어 어플리케이션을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동영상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